야, 빗변의 길이가 빗변이 에이씨고 그다음에 넓이가 십, 십육. 그럼 직각삼각형을 일단 그려봐. 그럼 빗변이 에이씨라고 했으면 에이씨 찍으면 여기가 B가 구십 도. 그리고 요 길이가 십. 그다음에 넓이가 십육. 그다음에 또 두 변 요 아이랑 요 아이를 두 근으로 한대. 그래서 그냥 요 길이를 알파로 하고 요 길이를 이제 베타라고 했어. 그러면 쓸 수 있는 게 일단 피타고라스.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십의 제곱 백이지. 그다음에 넓이는 이분의 일 알파 베타 한 개, 아, 그게 이게 넓이 십육. 따라서 알파 베타 곱한 거는 이거는 또 삼십이 되겠네. 됐죠? 그럼 이제 봐봐. 제곱하고 곱이 나왔으니까 나는 합의 제곱 찾을 수 있지. 이거는 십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삼십이. 그래서 얘는 몇이야? 백육십사 나오겠다. 그치? 자, 그 다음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 물어보나 하고 보면은 그러면 이번에는 얘네 둘을 근으로 하면 되잖아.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랑 베타 더한 게 마이너스 P, 알파랑 베타 곱한 게 Q, 그리고 문제에서는 P제곱하고 Q제곱 찾으면 되겠네. 그래서 그냥 P제곱은 마이너스 P제곱하던 똑같지? 어, 요거니까 그냥 계산 안 해도 되고 백육십사 그대로 써도 돼. 그리고 Q제, Q는 그냥 요거 Q제곱은 알파랑 베타가 삼십이, 삼십이 제곱한 거 요거 쓰면 돼. 삼십이는 이의 오 제곱이야. 그거를 제곱했으니까 이의 열 제곱, 요거는 천이십사. 됐죠? 그럼 나는 천이십사에서 백육십사 빼버리면 되겠네. 주장이 됐지? 별로 이렇게 어렵진 않죠? 음흠.